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욕먹는 시리즈, 엄청나게 욕먹고 살고 있죠, 요새 중성화하고 백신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시리즈 심장사상충입니다. 제가 중성화 시리즈나 백신 시리즈, 심장사상충까지 하는 이유는요, 과잉진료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꼭 가겠습니다, 발코기님. <laughs> 과잉진료 때문에 이걸 하는 거예요. 뭐가 과잉진료냐? 필요 없는 거를 하면서 애들한테 부담을 주는 거죠. 필요 없는 걸 하면서. 제가 중성화 영상 올리고 수의사분 한 5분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뭐 메일도 오고 또 뭐 댓글로 한 분도 한 2분 계시고 쪽지도 오고. 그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분들은요, 책에서 보고 배우고 공부한 대로 말을 해요. 근데 거기에 결정적으로 아이들의 삶의 질에 관한 얘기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없냐면 부작용에 대해서 몰라요. 우리가 이 중성화로 조기중성화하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뼈가 길게 자란다. 모든 뼈가 기형이다. 이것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몰라요. 제가 말씀드렸죠. 개는 이렇게 있으면 앞다리 견갑골이 약간만 올라가도 보행 전체가 다, 몸 전체가 균형이 잡아줘야 됩니다. 그게 안 잡아주면 이 아이는 정상적이지 않은 아이, 장애견이 되는 거예요. 근데 뼈가 지멋대로 길어지는데 얘가 정상적인 개가 되겠어요? 그거는 장애견입니다. 조기중성한 애들은 거의 다 장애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일을 만들어 놓고 뼈가 단순히 길어집니다. 그 다음에 무슨 뭐 살이 찝니다. 쿠싱 증후군으로 살이 찌는 거를 살찌는 거 견주 잘못입니다. 뭐 이런 2005년도 논문 많이 인용해요. 예를 들어서 뭐 조기 중성화를 해가지고 6개월 첫 생리 전에 중성화하니까 뭐 유방암이 99% 예방되고, 두 번째 생리 전에 중성화하면 88% 예방되고, 세 번째 생리 후에 중성화하면 유방암이 예방이 안 된다.
근데 내가 그래서 수의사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뒤집어서 해석해 준다고. 6개월 전에 중성화하면 100% 유방암이 99% 예방된다? 당연하죠. 유방이 안 생기는데. <laughs> 개구리 뒷다리가 자라는 그 호르몬이 있습니다. 근데 기생충 중에는 그 호르몬을 투여하는 놈이 있어요. 개구리 뒷다리가 4개가 돼요. 기형으로 자랍니다. 그러면 이 개구리가 도망을 못 가. 그래서 빨리 잡아먹히라고, 새한테. 왜야? 기생충이 가고 싶은 곳은 그 새거든요. 마찬가지예요. 거꾸로 어떤 호르몬이 있어서 이 주사를 맞으면 개구리 뒷다리에 무좀이 안 걸린다? 왜? 그 호르몬 맞으면 다 뒷다리가 안 생기니까. 그걸 논문이라고 유방암 예방이라는 얘기를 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유방이 안 생기면 당연히 유방암이 안 생기겠죠. 하지만 남자도 유방암 걸려요. 아주 안 생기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1%로 빼놨겠지만 중요한 거는 논문에서 주장하는 수치들이 뜻하는 진짜 의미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그 다음에 뭐 10살 먹은 아이 유선종양이랑 무슨 뭐 자궁선근증 걱정돼서 수술을 하겠다. 수술하다 죽어요. 아니 우리 집에 계신 80 먹으신 어머님을 갖다가 유방암하고 자궁선근증 걸릴까 겁이 나갖고 장기적출 수술을 수술대 올리겠다는 얘기가 똑같은 얘기예요. 어쨌든 뭐 오늘 욕먹는 시리즈 3탄 심장사상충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심장사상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고 뭘 하고 하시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거의 모든 곳에서 미국 심장사상충 협회에서 말하는 자료를 앵무새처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심장사상충은 1년 내내 먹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1년 12달 나오는 주사가 나왔죠? 프로 모시기 해가지고 그거 맞으면 1년 12달 내내 몸 안에서 그 캡슐이 터지면서 심장사상충 1년 내내 예방된다는 약도 나와 있습니다. 심장사상충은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또 이런 분이 있어요. 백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백신 마치 내가 애를 관리 안 할 거, 백신을 안 놔도 되고 심장사상충을 안 먹여도 되고 이따위로 멋대로 해석하시는 분이 있어요. 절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과잉 진료를 하지 말라는 거고 수의사분들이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의미에서 영상을 만드는 거지 안 해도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두 번째, 어떤 분들은 아우 수의사 못 믿으니까 내가 직접 할 거야.
Over the counter라고 그러죠. OTC라고 그럽니다. 자가진료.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수의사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만드는 건 여러분들이 수의사를 믿지 못해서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믿을 만한 수의사를 찾으라는 뜻이지. 아시겠죠? 그러면 자, 우리가 심장사상충에 대해서 수많은 얘기를 들어요. 다 그렇죠. 나도 이거 영상을 만들면서 다른 분들이 만든 심장사상충에 관한 영상을 봤어요. 수의사분들이 만든 거 특히. 거기서 참 충격적인 말들을 많이 들었어요. 뭐 하수구에서 모기 한 마리가 올라와서 물면은 걸릴 수 있다. 그러니까 그게 한번 걸리면 너무너무 무서우니까 1년 내내 해야만 한다. 심장사상충은 무서운 병인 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방을 해야 됩니다. 왜? 걸렸을 경우에 애한테 힘들어요. 특히나 지금이 아니고 과거 한 70년대 정도 되는 곳 시절에는 아무도 심장사상충 예방을 안 하기 때문에 아이 한 마리의 심장에서 250마리의 심장사상충이 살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세상이 아니에요. 너도 나도 다 심장사상충 약을 먹이고 있고 심장사상충이 설 자리가 거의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얘기하려던 이야기를 1990년대에 알았어요. 그래서 심장사상충에 대해서 우리 연구소 애들은, 천도농장 애들은 딱 1년에 2번만 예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외부에서 들어온 개를 제외한 어떤 아이도 심장사상충 양성 반응이 나온 적이 없어요. 물론 저는 약을 먹인 것이 아니라 주사를 놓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좀 다릅니다. 강도도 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론적으로는 5월달에서 한 9월 말까지는 반드시 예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예방을 하는데 무엇이 핵심이냐면 첫 번째는 그거예요. 심장사상충이 모기 몸에서 개한테로 넘어가는 게 심장사상충의 6단계 중에서 L3라는 단계예요. 근데 이놈이 넘어가가지고 이게 이제 또 L3에서 L4, L5, L6로 6가 성충이거든요. 성충까지 자라는데 보통 한 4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그러면 그 안에 약을 먹거나 하면 얘들이 죽어요. 또 성충도 더 이상 자라기가 힘이 듭니다. 죽지는 않아도. 그래서 아무리 빨라도 6주에 한 번. 보통은 저는 2달에 한 번 하시라고 권해요. 근데 여러분 중에서 키우시는 애가 무슨 뭐 콜리나 무슨 뭐 목양견 이런 애들 있어요. 이런 애들은 이보맥틴이라는 성분이 들어간 약을 먹이시면 안 돼요. 걔네들은 밀베마이신 계열을 먹이셔야 돼요. 왜? 이버멕틴을 먹으면 잘못하면 죽어요. 진돗개류라면 상관없어요. 근데 진돗개류도 뭐 목양견 믹스들이 있으면 쓰면 안 됩니다. 하여간 그래서 그런 콜리나 목양견류가 아닌 애들인 경우에는 저는 심장사상충약으로 강력하게 권하는 것이 바로 하트가드입니다. 하트가드가 바로 이보맥틴이 주성분인 약이에요. 이 약을 2달에 한 번 정도만 여러분들이 모기를 발견하고 나서 2달에 한 번 정도만 먹이시면 되고, 한 10월까지만 먹이시면 더 이상 먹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보통 한 4, 5월, 5월부터 한 7월에 한 번, 5월 한 번, 6월에 한 번, 8월에 한 번, 10월에 한 번, 딱 3번만 먹이면 돼요. 더 이상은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왜 더 이상 필요 없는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런 말 하죠. 보일러 모기라 그래서 아파트에서 모기가 살죠. 1년 내내 살고 겨울에도 가서 물어요. 근데 왜 제가 먹이지 않아도 된다고 하느냐 하면은, 강의하고 있을 때는 제가 질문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비트리님. 자, 심장사상충에 대해서 심장사상충 협회라고 내가 저때는 늘 강조하죠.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단체는 로비단체다. 제약회사에서 어마어마한 후원금을 받으면서 광고하는 곳이에요. 그런 데서 나온 자료는 믿을 수가 없어요. 하지 마시고, 이 심장사상충에 대해서 가장 공신력 있는 곳이 어디냐면요. 미국의 Vector Disease Control International이라는 곳이 있어요. Vector Disease Control International. 이것이 뭐냐면 미국 정부 파트너예요. 그러니까 모기랑 진드기를 관리하는 미 정부의 파트너입니다. 이 미 정부 파트너가 자기네 홈페이지에다가 심장사상충에 대해서 올린 내용이 있어요.
그 내용에 딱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사상충은 세 가지 모기가 옮긴다. Aedes, Mansonia, Anopheles. 이 세 가지입니다. 자, 먼저 Aedes라는 거. 여러분들 Aedes가 어떤 모기인지 궁금하시면 제가 나중에 이제 영상 끝나고 사진이랑 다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 되게 유명한 얘기 아시죠? 이 Aedes 모기를 우리나라 사람들 뭐라고 불러요? 아디다스 모기라고 불러요. 하얀 선이 하얀 점이 이렇게 가 있어요. 그래서 아디다스 모기는 산모기라고 그러죠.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많이 물려봤을 거예요. 그 아디다스 모기가 사상충을 옮깁니다. 그 다음에 만소니아라는 게 있어요. 만소니아. 이 모기는 수생식물의 뿌리에서 자라나요. 이 모기도 사상충으로 옮깁니다. 마지막으로 아노펠리스라는 모기. 얘도 이렇게 앉아요. 이렇게 수평으로 앉지 않아요. 이렇게 아노펠리스. 근데 아디다스 모기라고 불리는 Aedes 모기나 만소니아, 아노펠리스 셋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모두 야생 모기입니다. 또한 굉장히 깨끗한 물에서 살아요. 구정물이나 하수도나 이런 데서 살 수가 없어요. 보일러 모기라고 해서 사는 빨간 집모기, 이것이 바로 뇌염모기고요. 빨간 집모기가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집모기가 수평으로 앉는 놈이 바로 뇌염모기고요. 이 뇌염모기는 심장사상충을 옮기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모기만 나타났을 때 우리가 사상충약을 먹이면 되는데, 이 세 가지 모기는 특징이 다 뭐냐면 야생모기고요. 집에서 못 살아요. 야생모기고 야생에서 평균 수명이 2주입니다. 2주. 2주. 그리고 나타나는 시기가요. 연구소 같은 경우는 6월달 중순부터 한 9월까지밖에 나타나질 않아요. 그 외에는 못 삽니다. 왜 못 사냐면 얘들은 날씨가 14도 이하가 되면 못 살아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14도 이하로 떨어지잖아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심장사상충이 걸린 개의 피를 빨아가지고 이 모기가 다른 개의 몸속에 심장사상충을 주입해서 그 심장사상충을 옮기려면 이 모기가 개를 피를 빠고 난 다음에 몸속에서 얘가 L1을 빨아가지고 L3로 변하려면 심장사상충이 14일이 걸립니다. 2주가 걸립니다.
이게 굉장히 골 때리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말한 세 가지 모기가 야생에서 평균 수명이 암모기가 피 빠는 암모기 평균 수명이 이 세 가지가 2주입니다. 2주 14일. 근데 이 모기가 성충이 되자마자 얼른 피를 빨았는데 걔가 심장사상충이 걸려 있어야 되고 그게 모기 몸속에서 14일이 지나야 전염할 수 있는 L3가 됩니다. 이 야생 모기 세 가지 종류의 야생에서의 수명, 성충 수명 2주랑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확실히 심장사상충을 옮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시겠죠? 첫 번째는 그겁니다. 여러분들 다른 집에 사는 아파트 사는 모기, 1년 내내 사는 모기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요. 사상충을 못 옮겨요. 그리고 이 야생 모기는 야생에서 대부분 수명이 2주를 못 넘기 때문에 옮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하나, 제 채널에 고양이 키우는 분이 들어오셔서 보고 있을 일은 없겠지만 고양이는 사상충약 먹이는 거 아닙니다. 이 Vector Disease Control International이라는 곳에서 딱 얘기해놨어요. 고양이는 사상충에 감염돼도 사상충 자체가 몸에서 오래 살기 힘들며 성충이 되지 못하며 알도 낳지 못한다. 무슨 말이냐면 고양이는 심장사상충 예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제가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뭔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사상충약을 1년 내내 먹일 게 뭐가 문제냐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사상충약 미국 수의과 모임이죠. 여기는 소사이어티가 아닙니다. Association입니다. 그래서 한국말로는 똑같이 협회라고 하는데 달라요. 미국 수의과 협회에서 밝힌 리포트가 있습니다. 개에게 투여하는 모든 약을 통틀어서 부작용이 일어나는데 그 부작용의 65%가 심장사상충에서 약에서 나오더라. 그리고 부작용을 일으킨 개들 중에서 부작용으로 사망하는 개가 있는데 그 사망하는 개의 48%가 심장사상충약으로 사망하더랍니다.
개가 먹는 모든 약을 통틀어서 65%가 사상충약으로 인한 부작용이고 죽는 개의 약 부작용으로 사망하는 개의 48%가 심장사상충약으로 인해 죽는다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왜 욕먹는 시리즈 3탄을 사상충약을 준비했냐면 이게 그만큼 애한테 해로운 약이기 때문입니다. 해롭지 않으면 제가 욕먹을 각오하고 미친 짓을 왜 하겠습니까? 근데도 왜 이게 지금 사방팔방에 날아다니냐면 바로 미국 심장사상충 협회에서 제약회사의 돈을 받고 광고를 뿌리고 있어서입니다. 여러분은 사상충약을 제가 자세하게는 뭐 논문부터 시작해서 정리해 드리겠지만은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간단해요. 사상충약 1년에 3번만 먹이시면 충분합니다. 심지어 제가 말하는 하트가드 같은 약을 먹이시는 분들은 알아두세요. 내가 하트가드를 2달에 한 번씩 6개월을 먹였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것도 논문에 밝혀진 자료입니다. Leechback effect라는 것이 생깁니다. Leechback effect. 무슨 말이냐면 최대 4개월까지 유충이 성충으로 자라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버멕틴인 경우에. 썬키님 고맙습니다. Leechback effect라는 것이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사상충약을 예를 들어서 뭐 2달씩 6개월을 먹였으면 최장 10개월까지 막아준다는 얘기예요. 전에도 말씀드렸죠. 사상충약이 미국의 병원의 50%의 수입이 중성화고 18%의 수입이 백신이며 14% 수입이 사상충약이라고. 근데 이걸 또 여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수의사분들이 다 나빠서 지금 이런 얘기를 안 해주고 있느냐? 그게 아니고요. 그분들도 몰라요. 내가 대화를 해봤는데 몰라요. 물론 이런 거 있어요. 제가 중성화 영상 올렸죠. 백신 영상 올렸는데 백신 영상에 대해서는 아무도 저한테 따지는 수의사가 없었어요. 왜? 그건 세계에서 이미 인정하고 있으니까요. 자기들도 알고 있어요. 따지는 분이 없었어요. 근데 중성화는 막 따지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그거는 뭐 그분들도 또 배운 대로 몰라서가 있어요. 물론 안 그런 수의사분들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수의사를 신뢰해야 되고 그런 수의사를 찾아야 되는 것이지 자가치료하겠다거나 직접 진료하겠다거나 안 해야겠다는 생각하시는 분은 나가세요. 제가 말하는 건 그런 뜻이 아닙니다. 과잉진료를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심장사상충은 걸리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장사상충 키트로 검사를 하잖아요. 그거 오류가 좀 있습니다. 양성 반응인데 실제로 양성 아닌 경우 많아요. 그러니까 심장사상충 키트로 양성 반응이 나오시면 혈액 검사를 해달라고 그랬어요. 현미경으로 보면 저희 연구실에서도 할 수 있어요. 현미경으로 딱 보면 유충이 보여요. 그게 정확합니다. 그 다음에 심장사상충에 걸렸어요. 심장사상충에 걸리면 우리가 심장사상충 치료를 하지 않습니까? 뭐 싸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비싼 데는 더럽게 비싸죠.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아무리 아무리 비싸도 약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미티사이드라는 약을 쓰거든요. 평소 이제 한 25일 정도 뭐 여러 가지 약을 먹다가 마지막으로 이미티사이드라는 약을 쓰는데 약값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물론 그런데 이제 뭐 수의사의 뭐 제 생각에는 심장사상충 치료는 토탈 다 해서 한 80만 원 선이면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마지막은 이거는 이제 참고사항인데 여러분들한테 심장사상충에 이미 걸렸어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걸렸어요. 심장사상충에 걸린 개는 무엇이 문제냐면 그 심장사상충에 걸린 개 안에 있는 성충이 새끼를 microfilaria를 어마어마하게 낳습니다. 그게 모기한테 들어가서 딴 애 전염시키는 게 걱정인데, 개 심장사상충에 걸린 애들을 심장수술을, 심장에 이제 이 폐동맥에나 쪽에 그 카테터를 집어넣어가지고 사상충을 집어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본 수많은 심장사상충 사진에 보면 심장사상충이 심장에 버글버글한 사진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이론상으로는 250마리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확인한 바로는 뭐 두세 마리, 그것도 심장 수술을 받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왜? 의사분들이 권해서. 근데 물론 심장사상충이 있으면 뭐 동맥을 자극해가지고 여러 가지 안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알겠지만 심장사상충 수술 비용은 천문학적입니다. 왜? 심장수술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기생충입니다. 심장사상충. 기생충은 뭐냐면 숙주가 죽으면 자기도 죽어요. 그래서 기생충은 대부분 숙주를 죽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기 걸렸는데 안 죽잖아요. 왜? 감기 걸린 숙주가 돌아다니면서 재채기하면서 전염을 많이 시켜줘야 지네들이 잘 살거든요. 그래서 감기는 사람을 죽이지 않아요. 사람을 죽이는 병들은 우리가 시체가 되어야 더 많이 전파할 수 있는 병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심장사상충도 너무 많은 수가 아니라면 보통 안에서 5년에서 7년이면 살다 죽거든요. 너무 미치도록 걱정에 과민 반응하지 마시라. 그냥 심장사상충 성충이 좀 몇 마리 있어도 하트가드 꾸준히 먹이시면 개도 죽어요. 성충도 죽습니다. 꾸준히 먹으면. 그러니까 그 기본 원칙은 기억하시고 사상충에 대해서는 제발 1년에 3번만 하십시오. 이상 오늘 세 번째 욕먹을 각오로 만드는 영상 심장사상충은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추가 자세한 자료 레퍼런스는 다 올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심심하시면 참고하시면 됩니다.